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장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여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지혜와 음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히브리어로 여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여성 명사인 지혜와 또 여성 명사인 음녀를 서로 적대적인 관계로 지금 이 잠언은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지혜가 있는데 이 지혜는 어떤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분별해내는 것, 그것이 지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음녀는 우리가 상상하듯이 약간의 속임수, 어떤 음란함, 뭔가를 사람들의 그런 감정을 이렇게 이끌어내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이는 거죠. 사실 이 시대는 이 성에 대해서 굉장히 문란하고 성에 대해서 그것을 상품화하면서 성적인 키워드가 매우 중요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성이 굉장히 노골적으로 표현되고 있고 그거에 의해서 굉장히 둔감한 시대입니다. 물론 이 시대가 특별하다기보다는 과거에도 지금 못지않게 성이 문란하고 또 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던 시대들이 있습니다. 로마 시대가 그랬고 더 이전에도 그랬죠. 그런데 오늘 성경도 그 로마 시대보다 훨씬 더 이전의 성경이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지혜, 지혜이신 하나님과 그것을 대적하는 세력으로서의 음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이렇게 되어 있죠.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말로 호려지고 음녀에게 빠져있고 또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라 할지라도 지혜가 그것으로부터, 그곳으로부터 구원할 것이다, 건져내 줄 것이다 라고 지금 잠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혜는 우리의 마음이 변함없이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마음을 지켜주고 마음을 붙잡아주고 또 마음을 새롭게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산다고 하지만 사실 삶을 보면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많은 것에 억압되어져 있고 많은 것에 이용당하면서 끌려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 세상의 어떤 흐름, 세상의 문화에 젖어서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참된 지혜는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건지를 깨달아서 그것을 찾고 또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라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지혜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또 이 음녀는 우리를 사망의 집으로 인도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거짓 만족과 거짓 행복이 있는 곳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이고 그것은 실제가 아니고 그것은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거짓에 대한 경고를 하는 지혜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는 잊지 말고 꼭 듣고 그 경고에 맞춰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지혜는 우리를 선한 길로, 선한 자의 길로 인도하고 의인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정직한 자는 그 땅을, 또 의로운 자에게도 완전한 자에게도 땅을 주고 그 땅에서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악인은 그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도 땅에서 뽑혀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그 땅이 무엇일까요? 사실 이 땅은 이중적인 의미로 쓰여집니다. 1차적으로는 우리가 몸담고 있는, 우리가 살고 딛고 있는 이 땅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지혜를 따르면서 정직하고 의롭게 사는 자는 이 땅에서 축복을 받으며 이 땅에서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이 땅에서 제거되어지고 이 땅에서부터 버려지게 되는 거죠. 또 하나의 의미는 이 땅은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땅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 땅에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축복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빛이 있는 그러한 놀라운 열매들이 맺어지는 땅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러한 땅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땅을 살아가고 그 땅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은 하나님의 축복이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자 축복이 그 땅에서 하나님 주신 삶을 누리며 더 나아가서 그 땅의 삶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나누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성적인 유혹, 물질의 유혹, 권력의 유혹, 하나님 우리의 욕심의 유혹, 하나님 관계의 유혹들, 많은 유혹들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아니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힘을 주셔서 그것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혜이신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삶을 더욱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오늘 하루에 우리의 든든한 양식이 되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는 강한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는 위로를 주시고, 도전이 필요한 자들에게는 도전을 주시고, 격려가 필요한 자들에게는 격려를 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 계십니다. 주님 안수하셔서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 잘 회복되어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